안녕하십니까. 고려도검의 문현 이사입니다. 아, 여러분의 성원 덕분에 저희 고려도검은 그동안 새들어 있던 남의 공장에 새들어 있었는데, 대덕구에 있는 공장 문평동에서 세종시에 무려 만 삼천칠백 평 큰 땅을 사서 공장을 증축해서 새로 이사를 하게 됐습니다. 최신의 정부의 도움으로 최신의 기계 설비도 놓고 아마 공장으로서는 명실공히 세계 최고의 그 현대식 시설이 되고 전통 기술을 이어나가는 연구실을 포함해서 아마 최고의 수준이 되었을 겁니다. 그래서 공장 소개를 한 것을 여러분 영상을 봤을지도 모르겠는데 아직 못 보신 분은 한번 봐주십시오. 그동안 우리는 일본의 앞선 기술을 따라잡기 위해서 아들을 일본 유학 보내고 노력한 결과 우리 검의 수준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은 일본도 스타일이죠. 검신이 강한 쇠, 부드러운 쇠, 하드 스틸과 소프트 스틸을 두드렸어요. laminate라고 하는데, 자, 만들고, 그 다음에 장식은 쪄봐도 이런 수준으로, 자, 손잡이도 이렇게 아주 검을 잘 만드는, 검집도 굉장히 색깔이 좋습니다. 천연 못질이죠. 그 다음에 가오리피를 넣고 검집 수준도 좋고, 이런 검. 또 이거보다 더, 요거는 이제 일본도 스타일이고 이건 조선도 스타일입니다. 조선 배롱검. 자, 전통 오칠이죠. 그렇죠. 자, 방패도 이렇게 예쁘죠. 코등이라고 하는데 잘 만들었죠. 자, 바퀴 모양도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전통 장식들, 장식들. 그 다음에 조선 전통의 띠돈. 자, 요 띠돈도 소개하죠. 오직 조선에만 있는 띠돈이죠. 이렇게 돌아, 방향이 돌아갑니다. 앞으로. 자, 그래서 띠돈으로 이렇게 찰 수 있도록, 띠돈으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띠돈도 만듭니다. 이거 전통, 저, 조선의 전통 배롱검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저거 일본 기술을 우리가 배워와가지고 만든 칼입니다. 목각 내리는 기계를 도입했죠. 하모니 일본 못지않습니다. 수출용으로 만들었죠. 자, 가운데 엔아이 니에가 보이고 화면 잘 보이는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저바 손잡이도 아주 잘 만들었어요. 물론 검집도 손잡이로 깎아서 대나무처럼 이렇게 조각 작품이죠. 검이 그냥 웨폰, 무기로서만 아니라 아티스트, 예술 작품으로서 최고의 작품을, 미술 작품을 만들어냈어요. 자, 하나 더 보여드리죠. 이것도 그렇죠. 하모니 정말 예쁘죠? 저가 자, 장식됩니다. 병도 일본 말로는 후치가시라 손잡이, 자, 가오리 피로 되어 있죠. 우리 잘 나오고, 뭐 이런 그 훌륭한 검을 만들어내는데 집중하다 보니까 어, 어느 날 보니까 국내 시장에 에, 조선 대한검도에서는 조선세법도가 이런 칼들이, 이건 일본 군도입니다. 우리 조선 침략하에서 우리 국모를 살해하고 국모를 시해하고 뭐 조선의 광, 그냥 광산에 있는 금원, 중석탄, 뭐 텅스텐 싸그리 캐가고 조선 사람 전쟁에 끌고 가서 총알바지 만들고 징용시키고 조선 처녀들 다 잡아다가 위안부 만든 그런 일본 놈들이 위협할 때 쓰던 칼, 이 군도입니다. 일본 군도. 이 군도 같은 데다가 끈 이렇게 뭐 매가지고 조선세법도다 이렇게 시중에 돌아다니는 것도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코로나도 있고 그래서 그래 안 되겠다. 좀 저렴한 조선세법도를 만들어 봐야겠다. 그래서 우리가 조선세법도 하면 가금 이십오만 원씩 이렇게 팔았는데 요번에 파격적으로 본용 십칠만 원, 세법용 진가검. 진가검이라는 것은 날을 알루미늄, 가벼운 알루미늄이 아니라 진검처럼 쇠로 만들었다는 거죠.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건 지금 재앙을 물리친다, 영혼을 가져온다는, 귀신을 쫓는다는 해태죠. 해태와 또 명륜, 나름 같은데 예, 방패가 다르죠. 쇠로 만들었습니다. 중국제들처럼 그냥 뚝 떨어지, 떨어뜨리면 부서지는 그런 제품이 아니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여러분들도 중국제 써봐서 알겠지만 이 발도할 때 보면 속 자연스럽게 빠져나가야 되는데 어떤 것들은 이렇게 안 빠지다가 또 쑥 빠지고, 납도할 때는 훅 들어가면 훅 걸렸다가 들어가고 뭐 이런 것도 있고, 어떤 거는 옆으로 흔들어 보면 옆으로 날이 막 휘는 것도 있죠. 그, 그런 것들을 보면 여기는 좁고 여기는 넓고 이런 허잡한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우선 싼 칼이라도 진가검이라도 진검이 아니더라도 발도할 때 손가락으로 툭 밀면 빠지고 스무스하게 열리고 스무스하게 닫혀야 됩니다. 이것이 고려도검의 진가검. 자, 이십이만 원짜리 세법도 본용은 십칠만 원이죠. 요 두 종류였습니다. 명륜, 해태. 자, 이건 벌써 다 재고가 다 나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품질이 좀 더 좋은 것은 무사, 배기도 가능하고, 또 배기 아닌 것은 그냥, 에, 세번용으로 쓸 수 있도록 이것도 철 아이언, 아이언 저바로 만들었죠. 아이언 방패로. 자, 가볍고 소리가 잘 나고, 이건 오십만 원짜리인데 검집이 본용 하나 부드럽게 열리고 닫히죠. 자, 이게 싹 닫혔을 때 흐르지 않고 툭 밀면 이렇게 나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세법용 검집, 세법용 검집도 이렇게 닫혔을 때 싹 닫히고, 거꾸로 놨을 때 흘리, 흘리지 않고 밀면 부드럽게 나가는 거. 자, 이렇게 돼야 좋은 검집이죠. 이거 두 개 합쳐서 오십만 원짜리 만들었습니다. 특히 세법 검집은 자, 조선 특유의 그 수술이 있습니다. 그, 어, 수술. 그래서 어깨에 멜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었죠. 근데, 에, 이미 백오십 개를 만들었었는데 재고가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뭐 우리가 이제 비싼 이백만 원짜리, 삼백만 원짜리 또 좋은 제품 만들기 연구하고 치-, 또 그런 게 치중하다 보니까 이 시장이 알다시피 그 외국산, 값싼 외국산들로 완전히 장악이 됐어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이번 코로나도 있고 해서 저희가 가검보다도 더 싸게 예, 내놨더니 이렇게 많이 팔려나갔습니다. 여러분들 그 물론 뭐 중국도 우방국이고 일본도 우방국이라고 하죠. 하지만 우리 제품이 가격면에서 또 비싸지도 않고 품질 면에서도 일본보다 못하지 않고 뭐 이러면 굳이 한국 제품들 놔두고, 어, 해외 제품들을 쓸 필요가 있겠습니까? 어, 여러분들 이제 추가로, 에, 오십 개를 그 관장님들한테 인기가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을 세법도입니다. 검집이 이렇게 고리를 걸도록 되어 있는 게 세법도죠. 이, 여기 인기가 있었습니다. 귀신 쫓고 재앙 막아낸다. 그 다음에 뭐 진검 무게고 소리 잘 나고, 어, 그래서 요걸로 오십 개를 더 만드니까 여러분들이 그 미리 주문을 해주시면 예, 좋겠습니다. 많이 만들지는 않습니다. 왜? 진검도 만들 시간이 없기 때문에 진검, 이거에 매-, 매달려 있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미리 주문을 해주시면 그에 맞춰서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관장님들은 그 관원들이 살 때 관장님 앞으로 혜택을 조금씩 드릴 테니까, 어, 도장에서, 어, 구매자를 모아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